아, 모세는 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겪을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지켜야 할 어, 규범들을 어, 얘기하십니다. 어, 이십일 장 처음에는 어, 죽인 자를 어, 알지 못할 때, 살인자를 못 찾을 때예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여자 포로를 아내로 삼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 어, 이런 것들을 아주 세부적으로, 세부적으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아이고 별걸 다 가지고 얘기하고 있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얘기하는데, 특별히 오늘 읽은 말씀에는 가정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어, 얘기하고 있어요. 예. 뭐 십오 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어떤 한, 한 남자가 두 아내가 있답니다. 어, 근데 그 두 아내 중에 한 사람은 좋아하는데 한 사람은 싫어해요. 그 남편이 볼, 볼 때. 예, 음. 그리고 한 사람은 막 미워를, 미움을 어, 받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여인이 둘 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예. 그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며, 미움을 받는 아내가 낳은 아들이 첫째 장자입니다. 장자. 아들이 장자이면 십육 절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미워하는 어, 여인이 낳은 아들이 장자예요. 근데 아, 싫으니까 그, 그, 그 아내가 마음에 안 드니까 그 아내가 낳은 그 아들을 장자로 생각하지 않고 반대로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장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어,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을, 아들에게 장자를 삼, 그 아들을 장자로 삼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예. 마음에 안 드니까 어, 장자인데도 장자라고 인정하지 않, 아, 않는 일에 대해서 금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밉든 싫든 좋든 간에 장자는 장자다. 어, 내 마음대로 장자를 바꿀 수 없다. 근데 장자는 우리가 방금 잠깐 봤지만은 장자에게는 여러 가지 고난이 있습니다. 그 가문의 축복권도 있고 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 가문의 재산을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이 두 몫은 받을, 어, 두 몫을 받게 되어지는 축복이 있는 거예요. 왜요? 그가 음, 기력의 시작이기 때문에. 예. 즉, 그 뭡니까? 그 가문과 그 사람의 시작을 주는 어, 축복의 자리이기 때문에 장자는 무조건 인정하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가부장적인 사회였던 그 시대 가운데에 그 가장이었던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법이었고 그 말 한마디가 어찌 보면은 모든 일들을 정리시키는 일이었을 텐데 또 그 개인의 어떠한 가장의 어, 가정에서의 그 재산 분배나 하는 일들인데 그걸 하나님께서 구-, 개입하셔가지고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네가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하면 안 돼. 질서 있게 해. 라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명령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좋든 싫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가야 합니다. 예, 장자는 장자예요. 싫든 좋든 그 장자를 어, 어, 장자로 인정하고 그에게는 더 많은 것들을 주고 고난을 줘야 한다라는 걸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자기 마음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냥 단지 개, 어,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음, 가정의 일은 경찰도 개입을 못합니다. 한 자녀가 어떤 어, 뭡니까 그 아버, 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요 쉽게 관여를 못하고 부부간의 과-, 일들도 어, 경찰도 막 쉽게 관여를 못합니다. 가정일이니까 가정에서 하시라고. 어. 근데 성경에서는 그런 가정사일지라도 개인의 일일지라도 어, 개입하라고 얘기를 해요. 좀 더 볼까요? 십팔 절을 보면 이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이제 한 가정의 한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세요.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한 아들내미가 있는데 한 어? 어, 이게 다른 번역본은 막돼 먹은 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응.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아요. 어, 엄마 아빠 말씀 절대 듣지 않아요. 응. 부모님이 징계하고 혼내도 순종을 절대 하지 않아요. 이런 막돼 먹은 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십구 절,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에게 나아가서라고 얘기합니다. 성문에 있는 성읍 장로라는 건 재판하는 사람들이에요. 뭔가 문제 있을 때에 그 장로 앞에 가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어, 욥기 같은 데서는 아, 욥기란다. 그 뭡니까? 룻기 같은 경우에서는 장자권 아니 그 어, 내 권한을 포기할 때도 이 장로들에게 가서 얘기를 하고 아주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회의 어, 재판관 같은 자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끌고 가라는 거예요, 그 아들을. 그리고 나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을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라고 얘기합니다. 예. 어머니 아버지 말씀 지지리도 안 듣고 문제만 일으키고 술에 쩔어 살고 어, 정말 막돼 먹은 그 아들이면 장로들에게 끌고 어, 데리고 가가지고 그걸 다 얘기하라는 거예요. 얘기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야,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악을 제하게 하기 위해서. 음. 이런 어찌 보면은 아까 읽었던 장자 상속권부터 해가지고 어, 막대 먹은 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거 개인의 문제 아니냐? 가정의 문제 아니냐? 굳이 뭐 이걸 가지고 뭐 성의 지도자들까지 데리고 갈 필요 있냐? 그리고 그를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죽일 필요가 있냐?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 가정 일에 관여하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개인의 문제, 한 가정의 문제를 사적인 문제로 보시는 게 아니라 공적인 문제로 보시는 거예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일이 아니라 공동체의 일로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야기가 나온 게 뭐냐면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그 악을 제하기를 위해서, 예, 악의 그 시작점을 어, 없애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도 여러분들 개인의 일탈로 인해서 이런 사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여호수아에서 아간의 죄, 아간의 죄, 예, 그 뭡니까? 그, 그, 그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개인 그냥 과거 보고 나서 마음에 드는 게 있는 거예요. 개인적인 욕심이 생긴 거예요. 뭐 그걸 뭐 내가 무슨 뭐 어 우리 가정에 어 돈이 없으니까 이걸 가지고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러기 위해서 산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 눈에 좋아 보이니까 그거 훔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개인의 욕심과 일탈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어, 가나안 전, 정복 전쟁의 그 전, 그 전진의 상황을 어, 좀 약간 더디게 가고 뭐 사람들은 죽어나가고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개인의 일탈이었어요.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는 브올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다가 이만 사천 명이 죽습니다. 거기에 주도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시므리라고 한 사람이었어요. 개인의 일탈과 개인의 죄악이 공동체에 번져가면요, 그게 개인의 일이 아니라 공동체의 일이 됐더라는 거예요. 음, 뭐 이뿐입니까? 뭐 사무엘 상을 보면은 어, 악한 제사장이라고 알려져 있는 엘리 제사장이 나오는데 그 아들들이 나와요. 얼마나 악한지, 어, 하나님께 드렸던 그 제물에 대해서 어, 그때는 막 삶아서 뭐 이렇게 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어, 갈고리를 가지고 막 아무거나 막 큰 걸 가지고 건져, 건져내질 않나, 개인을 위해서. 어, 또는 어, 내가 삶은 고기가 싫으니까 생고기 갖고 오라고 성도들에게 그렇게 윽박지르질 않나. 예. 여러분들 어찌 보면 개인의 욕심과 일탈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의 죄악이 흘러가는 일들이 되더라는 거. 뭐 이뿐이겠습니까? 성경에 막 개인의 일탈로 인하여서 공동체를 힘들게 했던 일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개인의 문제 갖고 개인적인 가정사 갖고 하는 일들이 있지만 이 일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공적으로 해결하기를 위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악을 제하고 본보기가 되기를 위해서 그렇게 엄한 일들을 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성경 다른 번역본처럼 막대 먹은 아들을 죽이는 일이 얼마나, 아무리 미워도 내 아들인데 내 자식인데 그를 악을 제하기를 위해서 이렇게 하라는 것이 얼마나 좀 잔인해 보입니까? 근데 이렇게 하는, 하는 의도가 이스라엘이 죄악으로부터 보호받게 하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의 개인사가 개인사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이 지역과 교회와 또 더 나아가서는 이 나라 이 민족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죄악이에요. 그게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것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목사가 개인의 욕심과 일탈이 개인의 문제로 끝납니까? 아닙니다. 교회 직분자들과 교회 일꾼들이 어, 개인의 욕심과 일탈로 인해서 가는 거 개인의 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가정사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예, 그게 공동체에 영향력을 끼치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뭐 그러기 때문에 막 가정사가 있을 때마다 뭐 동네 사람들한테 다 알리고 뭐, 뭐 그러는 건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사사로운 것까지 다 말씀, 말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말씀하시는 것은 개인의 문제도 공동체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조심해야 하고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한날의 삶, 우리의 개인적인 욕심과 죄악들을 내 개인의 일로 생각하지 마시고 어, 많은 자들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그 죄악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기를 위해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정결하고 깨끗하고 주님 주시는 성결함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두 되어지시길, 또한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고 또한 그런 죄악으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있는 가정들이 있다면 그 가정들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